감기와 증상만으로 구분은 사실은 쉽지가 않은데요. 다만 나 로도 바로 열이 잡히지 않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 전문 아나운서 백선혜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한 달 전보다 여섯 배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증가세는 둔화됐다는 겁니다. 하지만 재유행 소식에 자가 진단키트는 품귀 현상을 빚기도 했는데요. 경계는 늦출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룸내과의원 이상환 원장과 함께 코로나십구 상황 긴급 진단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서울 이룸내과에서 환자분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이상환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주변에 기침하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감기인 분들도 있지만 코로나십구 진단을 받은 사람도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이 현장에 계시니까 더 체감을 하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체감상 말씀을 드리자면 열이 나는 감기 환자분들을 상대로 검사를 거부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검사를 시행을 해보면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양성으로 확진이 될 정도로 확진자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사실 검사를 할 때마다 양성으로 나오고 최근에 코로나 치료제들이 상당히 품귀 현상을 일으키다 보니까 환자분들에게 검사를 하자는 말 자체가 꺼려질 정도로 확진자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양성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저질환이 없는 젊은 분들은 감기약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다소 잘 듣는 약 성분들의 조합으로 대부분 호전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검사 자체를 꺼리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꽤 많이 늘어난 수치인 것 같아요.
네.
지난번 유행 때도 그랬지만 감기와 헷갈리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이 코로나십구와 감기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우선 코로나 바이러스는 저희가 이천이 년에 세계적으로 엄청난 재난을 불러왔던 그 사스와 같은 기원의 바이러스입니다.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결핵균처럼 공기 중으로 전파되는 바이러스가 아니라, 어, 호흡기 비말에 의한, 어, 전파 바이러스입니다. 감기와 증상만으로 구분은 사실은 쉽지가 않은데요. 다만 해열제나 항생제로도 바로 열이 잡히지 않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예, 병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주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기 전에, 어, 열이 나면 먼저 해열제를 기본적으로 드시기 마련입니다.
네.
그래서 병원에서 측정한 온도가 일단 정상이라면 해열제에 대한 반응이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감기일 확률이 높고, 만약에 병원에서조차 열이 높다는 것은 이미 드시고 온 해열제로도 열이 잡히지 않는 상황이라는 이제 뜻이기 때문에 코로나나 독감 등 아주 센 바이러스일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병원에 내원했을 때 측정 체온 기준으로 고온이라면 코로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약을 먹어도 열이 잡히지 않는 경우 좀 의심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코로나십구 오미크론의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이번 확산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기존 바이러스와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더라도 매 시점 그 주도되는 변이 바이러스 종류에 따라서 증상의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뭐 열이 난다라든지 기침, 가래, 그리고 인후통, 콧물, 어, 두통, 몸살 등 감기의 어떤 공통적인 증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증상들 중에서 그 각각의 당시에 주도하는 변이 바이러스에 따라 예를 들자면 그 당시에는 몸살, 그 당시에는 인후통이라든지 그 당시에 주도하는 균에 따라서 어떤 특징적으로 일으키는 공통 증상들이 있다 보니까 진료실에서 사실은 증상만 듣고도 이게 일반 감기인지 코로나인지 검사를 하기 전부터 예측이 가능할 정도로 공통사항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유행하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인 제이엔 원 변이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단백질의 추가 돌연변이가 확인이 되다 보니까 변이에 의해서 전염력이 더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다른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서는 어떤 증상의 심각도가 크게 높지는 않다라고 어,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음.
그보다 더 최근에 급격히 퍼지고 있는 케이피 쓰리 변이의 경우에는 면역 회피능이 소폭 증가된 것으로 확인된 상태입니다. 보통 변이 바이러스들이 나올 때에는 여러 가지 어, 차이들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전파력 증가의 차이라든지 어떤 중증도의 증가, 그리고 검사 및 탐지, 치료제 감수성의 감소, 자연 면역이나 백신 면역 회피 등 변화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에 대한 지속적인 조사와 연구가 필요합니다. 음.
시점에 따라서 주도하는 바이러스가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다른 것 같네요.
네.
그런데 이렇게 변이 바이러스가 출몰되면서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제는 코로나십구로 확진 판정을 받아도 격리가 의무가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확산이 더 심화하지는 않을까요?
아, 사실은 확산이 실제로 심화될 확률이 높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인 격리가 지금은 이제 종료가 된 시점이라 강제 격리도 하지 않을 뿐더러 마스크 착용도 의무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코로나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는 것이 이와 관련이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최근에 확인된 변이 바이러스는 전염력이 더 높지만, 어, 걸렸을 때 병세의 심각도나 어, 위중도가 다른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 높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따라서 이전에 비해서 확진되었다는 이유만으로 너무 두려워해야 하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문제는 나는 괜찮더라도 나를 통해 다른 분들에게 전염이 되었을 때 제 주변에 있는 어떤 고령의 환자나 아니면 아이들 혹은 면역 저하자들에게 그 바이러스가 옮겨졌을 때 그 사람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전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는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인 팔월 말 코로나십구가 정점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던데요. 원장님 의견 어떠실까요?
음, 사실 옛말에 온유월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라는 어, 말이 있는데요.
네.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이번 달부터 코로나가 급속히 퍼지고 있는데요. 잠복기까지 고려를 한다면 다소 중간에 주춤해지는 시기가 오더라도 이번 달 말 그리고 다음 달까지 다시 한번 정점에 다다를 확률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또 아무래도 코로나십구는 호흡기, 비말에 의해서 전파되는 바이러스인 만큼 무엇보다도 예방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마스크를 착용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원장님께서 생각하는 예방법 전해주시죠.
어, 마스크 해제는 법적인 의무 해제일 뿐입니다. 어, 여전히 코로나십구 전파 방지를 위해서라면 마스크를 착용한다라든지 손을 잘 씻는다든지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당연히 여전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마스크를 착용을 하더라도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을 알고 착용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할 때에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고 그리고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도록 밀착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좀 답답하더라도요.
음.
그리고 마스크 내부에 어떤, 음, 불편하다는 이유로 마스크 가드라든지 혹은 환자분들을 잘 보면 뭐 휴지나 수건으로 덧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마스크와 얼굴 사이에 밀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말 차단 효과가 그만큼 떨어지게 됩니다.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똑같이 쓴다고 하더라도 마스크를 만지기 전 이미 손을 깨끗이 씻은 상태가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마스크 착용할 때도 손을 통한 오염이, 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한번 마스크를 착용을 했다면 그 이후로는 최대한 마스크 자체를 만지지 않는 것이 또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어, 상황에 따라서 마스크를 잠시 벗어야 된다면 이제 벗는 동안 마스크 안쪽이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착용을 했을 때 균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따라서, 어, 마스크를 잠시 벗어둔다면 안쪽 면이 노출이 되지 않도록 바깥면이, 어, 나오도록, 어, 이제 보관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땀이나 물에 젖은 마스크는 세균이 급속도로 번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아까워하지 마시고 새 마스크로 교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마스크를 사용한 후에는 마스크 앞면에는 되도록 손을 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고요. 귀에 거는 끈만을 이용해서 벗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폐기할 때에는 바깥면이 안쪽으로 어, 접어서 끈으로 감고, 그리고 가능하면 소독제를 뿌린 후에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말씀처럼 마스크 착용이 의무는 아닙니다만 예방을 위해서는 착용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전해주셨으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심화하는 만큼 지금 상황 긴급 진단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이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